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시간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로 나가셨다. 무리가 모두 예수께로 나아오니 그가 그들을 가르치셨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레위는 일어나서 예수를 따라갔다.
우리는 지난 시간 유대인들에게 죄인이라 여겨지는 세리가 예수님의 부르심의 대상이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레위입니다. 레위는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12지파 중 하나였습니다. 레위는 제사장 계급의 사람들을 지칭하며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제사장을 도와 성막에서 봉사하는 역할을 감당해 제사장 지파로도 불립니다. 이런 레위라는 단어가 죄인으로 세리로 등장하는 것은 유의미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기업이라며 레위 지파는 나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었는데 그런 레위, 그 레위가 마가복음의 세리로 죄인으로 등장합니다. 모두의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일 뿐입니다. 만약 그가 물질에 눈이 멀지 않았다면 절대로 유대인으로서 세리가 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유대인, 그중 특별히 구별된 레위에서 물질에 눈이 멀어 유대인들이 가장 혐오하는 세리 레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은 죄인인 세리 레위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하여 세관에 앉아있는 그 세상의 한가운데 중심에 앉아 물질을 향유하는 그를 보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자 레위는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를 의미하는 아나스타스는 일어나다, 되살리다, 또다시 살아나다 등으로 번역됩니다. 세관에 앉아있던 그가 일어났다는 것은 과거를 청산하고 다시 새로운 삶을 살겠다는 위를 향하는, 하늘을 향한 움직임입니다. 말씀이 들렸고 지성적인 동의가 있었으며 감성적으로 이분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의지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전인격적인 이 동의는 이 죄인이 곧장 예수를 따르게 했습니다.
하필 그때, 그 시간 예수님이 지나가셨고 하필 그때, 그 시간 죄인인 내가 거기 앉아 있었으며 그분이 그 많은 무리들 중 나에게 집중하셨고 나를 오라시니 내가 즉각적으로 응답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 부르심에 응답하신 분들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손가락질하고 욕하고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없었던 나를 주님 주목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그저 단 한 번의 만남이 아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감히 제가 주의 뒤를 지속적으로 따를 수 있다니 이 놀라운 초대에 세상에 주저앉아 있던 저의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하늘을 향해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첫 동작을 취해봅니다. 아버지, 멋모르고 주님의 진심이 느껴져 일으켰습니다. 앞으로의 여정 가운데 주저앉게 되는 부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 매 순간 주저합니다. 또 나를 따르라 하셨는데 어쩜 제가 주님에게 나를 따르라고 앞장선 것은 아닌가 돌아봅니다. 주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또 지속적으로 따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